여러분 안녕하세요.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새해 첫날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계획을 하고 오늘 하루 실천을 했을 텐데 계획했던 일들이 올 한 해 저는 지금 차 안에서 잠시 쉬고 있어요. 그래도 1월 1일 새해라고 제야의 종소리를 동영상으로 찍으려고 그러는데 우리 큰 딸아이가 막 사진을 못 찍게 하고 막 신경질을 부리고 방해를 해서 17초 만에 그냥 동영상을 껐습니다. 나름 한 해를 맞이해서 좀 잘 보내고 온 가족이 건강하기를 이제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제야 종소리를 드리려고 했는데 그것이 잘 안 됐어요. 그런데다가 또 작은 딸아이가 그 시간 딱 맞춰서 26년도 1월 1일 0시라고 그때 또 새해 인사를 전화를 한 거예요. 근데 또 조카 애들도 저희 딸아이처럼 그 시간에 맞춰서 저희 이제 친정엄마가 이제 95세인데 살아계시고 그러니까 이제 어르신들한테 인사도 드리고 이제 겸사겸사해서 그 시간에만 몰리다 보니까 민감해요. 그래가지고 이 전화만 오면은 아주 정신을 못 차린답니다. 그래서 그랬는지 몰라도 오늘 하루 종일 아이가 많이 짜증을 부리고 화를 내서 저도 새해부터 뭐 매를 들 수도 없고 그렇다고 화도 낼 수도 없고 아주 화병이 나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주 밥도 안 먹는다 그러고 할머니 밥상 차려드리니까 막 밥상을 밀어 제껴서 간신히 떡국 끓인 것도 막 다 엎고, 그래도 그래 너가 뭘 알겠니 이해를 하려고 그래도 저도 사람인지라 새해부터 눈물을 조금 흘렸답니다. 아침부터 저희 애가 병원에 가서 진찰은 안 해봤지만 이 분노 조절 장애가 생긴 것 같아요. 코로나 이후에 애가 좀 몸 상태가 많이 나빠지고 성격도 많이 변했는데 그 분노 조절 장애가 있는 것 같다고 의사 선생님도 병원에 가서 한번 진찰해 보라고 소견서를 적어줬는데 병원에 데리고 가는 게 무리인 것 같아서 그냥 지켜만 보고 있는 상태인데 지켜보는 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저녁을 먹고 어떻게든지 아이 비율을 좀 맞춰주려고 그랬는데 애가 너무 폭력적이고 또 그러다 보면 나도 화가 나서 애한테 또 화를 낼까봐 그냥 엄마한테 엄마 나 잠깐만 나갔다가 바람 좀 쐬고 올게요. 그렇게 하고 저도 피신 나왔어요. 그래서 차에 있는데 오늘 날씨가 엄청 춥네요. 아주 차 안이 엄청 추워서 지금 핫팩 하나 가지고 와가지고 그거를 이제 위안으로 삼고 지금 차 안에서 있는답니다. 아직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는 게 얼마 되지 않다 보니까 찾아오시는 분도 없고, 그렇다고 이제 또 제가 그냥 방송만 켜놓고 아무것도 안 할 수가 없어서 그냥 혼자서 주절주절 대고 있는답니다. 네. 찾아오시는 분이 계시면 저한테 질문하면은 어차피 라이브는 소통 방송이니까 서로 대화를 나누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또 저는 음악을 틀으면서 DJ처럼 이렇게 라이브 음악 방송, 소통 방송 이런 걸 진행해 보고 싶은데 아무래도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완전히 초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음악을 틀어주는 데 있어서 저작권 문제는 어떻게 되는지, 가끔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을 틀면서 노래 한 곡을 틀었더니 어느새 저작권에 위배된다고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서 아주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음악 방송을 다른 사람들은 하는 걸 보니까 후원도 많이 받고 음악 방송 노래도 신청곡을 많이 틀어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저작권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지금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라이브 방송을 하려면은 공간이 있어야지 되는데 공간도 없고 우리 큰딸아이가 이 전화에도 민감하다 그랬잖아. 이 소리에 민감하다 보니까 이 뭐 노래를 틀어준다거나 뭐 대화를 한다거나 그런 것도 애가 이제 못하게 하고, 그렇다고 애를 재우고 하려 그러면 최소한 밤 12시는 넘어야지 될 것 같고, 또 한다고 그래도 바깥에 베란다에서 해야 되는데 지금 추워서 베란다에 할 수도 없는 입장이고, 그냥 소망입니다. 올 한 해는 어떻게 나한테 공간이 조금 한 평이라도 주어진다면 라이브 방송을 하고 싶고, 지금 음악 방송을 하는 사람들한테 제가 개인적으로 뭐 저작권에 대해서 음악 방송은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걸 물어볼 수가 없으니까 이제 나름 유튜브를 통해서 저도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제 방송을 듣는 사람이 계시다면 제가 이렇게 부족한 부분, 모르는 부분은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다른 라이브 방송을 보니까 참 잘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젊으신 분들이라서 그런지 감각도 뛰어나고 솜씨도 말하는 솜씨 뭐 이런 게 모든 게 다 아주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뭐 방송이라는 게 자기 취향대로 가서 듣는 거잖아요. 젊고 예쁘고 활기차고 그러는 사람 방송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쪽을 찾아갈 것이고, 또 제 또래에 맞춰서 이 소외된 분들이나 저보다 더 나이 드신 어르신 분들이 저희 방송에 오셔서 저랑 공감대가 비슷하고 같은 세대를 살았던 그런 또 나이 또래라면 또 이야기거리가 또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다 보면은 뭐 처음 시작은 뭐 부족하지만 나중에는 뭐 창대하다라는 그런 말처럼 어떻게 첫 숟가락에 배부르겠어요. 한 1년을 목표로 가지고 이렇게 라이브 방송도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제 하다 보면은 지금은 찾아오시는 분이 한 사람도 없지만 나중에 지나간 방송을 듣고 아, 이 행복 바이러스는 우리 나이에 딱 맞는 방송인 것 같다. 그렇게 해서 한 사람, 두 사람 이렇게 시작을 한다면 그래도 서로에게 많이 위로가 되고 안식처가 되고 서로 또 같은 곳을 향해서 걸어가는 동반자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겨울 되니까 정말 춥네요. 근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어머님하고 같이 살다 보니까 어머님은 굉장히 많이 배운 사람이고 굉장히 부족함 없이 잘하신 분인데도 불구하고 이 절약이 아주 몸에 배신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보일러를 이렇게 틀어도 덥다고 그러면서 보일러를 못 틀게 하고 물도 쫄쫄쫄쫄쫄쫄쫄 이렇게 <laughs> 받으셔요. 밤새도록 받으면 그 쫄쫄쫄 소리 아침 되면은 이제 양이 꽉 차고 이제 그런 식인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어머님이 이제 대수술을 하셔가지고 어머님을 돌봐드리기 위해서 이제 어머님 집에 온 지가 이제 4년 차 접어들었는데 에어컨이 없었어요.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그냥 선풍기도 목이 딱 떨어져 갖고 뱅뱅뱅뱅뱅뱅 도는 그 선풍기 하나 있고 거의 그 부채 하나 가지고 이렇게 생활을 하셨던 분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막 더워가지고 이 얼굴에 막 땀띠가 생긴 게 아직까지도 이게 이제 이 피부병처럼 빨갛게 이렇게 도돌도돌 일어나가지고 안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집에 가서 선풍기를 하나 더 갖고 와서 두 개를 틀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선풍기를 꺼가지고 아주 진짜 엄마랑 저희 딸 같은 경우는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적응을 하는데 저는 진짜 못 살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에어컨을 이제 놓으려고 올해 이제 에어컨을 샀어요. 삼성전자 가가지고 에어컨을 사갖고 왔는데 그 다른 사람이 딱 와가지고는 베란다에 짐을 싹 다 빼야 된다는 거예요. 그 화분이며 뭐 베란다에 있는 물건들을 다 빼야 된다는데 제가 도저히 그 물건을 뺄 수가 없겠더라고요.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그랬더니 그분이 자기는 이거 못 해주니까 물건을 지금 사람을 사서 다 빼든가 아니면 취소하라 그래가지고 취소를 했어요. 그러니까 올해가 아니고 작년에 그랬구나. 작년에. 그러다가 올해도 엄청 더웠는데 올해도 이제 또 이제 하도 덥게 살다 보니까 그럭저럭 또 넘어가더라고요. 그랬는데 이제 오빠가 이제 그 얘기를 이제 듣고서는 당장 사람을 사서 에어컨을 달으라고 그래가지고 사람을 사서 에어컨을 달았답니다. 그랬는데 그래갖고 사람을 이렇게 사면서 에어컨 달고 그러는데 35만 원을 달라 그러는 걸 저는 그 짐 빼는 게 보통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그러면 40만 원을 드릴 테니까 에어컨 좀 잘 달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에어컨은 서울집에 있는 거 안 쓰는 거 그것도 한 2년밖에 안 된 거라서 새로 사게 뭐해서 이제 그걸 달아주는 저기로 했는데 그 사람들이 딱 와서 보더니 아 이거 짐 안 빼도 돼요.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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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요. 그러더니 너무 쉽게 그냥 에어컨을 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5만 원이면 그냥 그 물건 안 빼고 에어컨만 이렇게 다는 거 25만 원이면은 달 수 있었던 거를 15만 원 더 들여서 40만 원에 한 거예요. 그래도 어떻게 보면 바가지 쓴 건데 또 바가지도 아니에요. 그 사람이 내가 사진을 이렇게 보내주고 이렇게 해서 35만 원 달라는 거를 5만 원 더 줬으니까. 근데 그분이 막상 집에 와서 보더니 이거 이게 안 빼도 돼요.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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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화분 안 빼고 앞으로 이거 호스를 빼도 되고요. 근데 어쨌든 너무 쉽게 에어컨을 달아서 이제 올 여름에는 그래도 조금 작년보다는 덜 덥게 생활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머님이 아주 절약하시는 분이라서 에어컨을 뭐 조금씩밖에 못 틀게 하겠지만 어떻게든 어머님을 좀 꼬드겨 가지고 에어컨을 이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낸다는 생각에 지금 겨울이라서 막 추워갖고 추워 추워 하면서도 여름 생각하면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올 여름은 에어컨 덕분으로 잘 여름을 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1월 1일 2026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그냥 피신 나와서 차에서 이렇게 쉬고 있는데 뭐 드라마도 볼 수도 없고 그냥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유튜브 조금 보다가 아 그냥 뭐 찾아온 사람 없어도 그래도 언젠가는 내 방송을 보실 분들을 위해서 덕담 한마디 남기자 이렇게 해서 라이브를 켜게 됐습니다. 여러분 찾아오시는 모든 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래 살지는 않았지만 살다 보니 진짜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이 세상이 다 내 거인 것 마냥 참 무대뽀로 살았는데 진짜 지금 보니까 돈도 다 필요 없고 건강해야지만 돈도 쓸 수 있더라고요. 건강하지 못하면 침대에 누워가지고 무슨 돈을 쓰러 다닐 수 있겠어요. 그래도 내가 가진 게 있다면 조금이라도 주위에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에게 1,000원의 기쁨이라도 나눌 수 있고 10,000원의 기쁨을 나눌 수 있고 그런 나눔을 실천하는 그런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평생을 이 봉사도 많이 하고 기부도 많이 하고 살았지만 그 기부하고 봉사하는 게 시간이 많아서 봉사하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아서 기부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없는 사람이 없는 사람 마음을 알기 때문에 내가 가진 거에서 내가 10,000원이 있다면 그래 나 4,000원 쓰고 6,000원은 어려운 나를 이웃들에게 맛있는 거라도 사줘야지 이런 마음이 생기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조금이라도 움직일 수 있을 때 봉사라도 이렇게 하고 그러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우리 동네에 복지관에서 도시락 배달을 하고 있는데 사실 아파트 단지니까 도시락 배달이 어렵지는 않아요. 한 동, 두 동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니까 30분이면 끝나요. 근데 과거 이렇게 해방촌, 서울역 쪽판, 뭐 보광동 이런 데 다녔을 때는 진짜 걸어서 그 산동네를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뭐 도시락 갖다 주는 사람은 몇 명 없어요. 없지만 그 산동네를 오르락내리락 해야 되는 게 힘들어가지고 점심시간을 다 소비하고 들어가서 사무실에서는 컵라면 하나로 때웠던 그런 시절이 참 있었습니다. 그래도 내가 그때 당시 지금 돌이켜서 보면 그때가 가장 행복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이 복지관에서 주는 상도 많이 받고 직장에서 주는 상도 참 많이 받고 그 다음에 아름다운 가게 이런 데에서도 봉사상, 기부상도 많이 받고 그랬지만 이 뭐 상을 받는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게 봉사함으로써 내가 더 행복하고 내가 더 기쁘고 내 마음이 천사 같다라는 그런 생각에 내가 남을 위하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한 그렇게 봉사를 하고 다녔더라고요. 그렇게 할 수 있음도 건강하기 때문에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저도 당뇨가 심해서 이 눈에 합병증이 한 10년 전에 와서 양쪽 눈이 실명이 돼가고 있고, 또 코로나 2차 주사 맞고 모든 신장이 망가져서 술, 담배도 안 했던 난데 뭐 신장이 22% 밖에 안 남았다 그래서 15%로 내려가면은 투석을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하고 있고, 그리고 뭐 술, 담배도 안 해보고 살았는데 또 간이 나빠갖고 우루사를 처방하고 있고, 근데 약이 간에 좋은 약을 먹으면 그 다음번에는 신장이 나빠져 있어서 신장에 좋은 약을 먹으면 또 그 다음번에는 간이 나빠지고, 이렇게 약이라는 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것도 3개월 이상은 먹으면 안 된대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차 종류도 너무 좋다고 해서 오랫동안 복용하면 안 되고 3개월마다 한 번씩 바꿔줘야 된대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번에는 둥글레 차를 먹었다. 3개월 동안. 그러면 그거 끊고 그 다음에는 옥수수차를 마시고 또 3개월 있다가 또 끊고 다른 차를 마시고, 이렇게 해서 또 다시 되돌이표처럼 이렇게 다시 와야지 되는 그런 약도 그렇게 해서 먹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네, 여러분, 보통 제가 15분 정도 이렇게 하는데 혼자서 떠들어도 그냥 저도 수다스러운 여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벌써 15분이 지나서 20분이 다 됐네요. 아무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고 저한테 찾아주시면 저작권에 대해서 제가 잘 모르니까 이 유튜브 뭐 음악 방송을 하는데 내가 저작권료를 어느 정도 어디인가에 지불을 하면은 뭐 유튜브에서 뭐 음악 틀어주는 거는 뭐 가능하고 뭐 무료 저작권이 있는지 이런 거 좀 아시는 분은 저한테 좀 댓글 좀 남겨주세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